에서는 본교 제구 회를 졸업하신 김자, 군자, 희자 여사님이십니다. 총회장님 나오셔서 귀한 말씀, 오늘의 자랑, 내일의 희망을 주시겠습니다.
우리 영광의 여중고 합창단 어떻게 그렇게 잘해요? 저희 교회 와서 한번 해주시면 하룻밤 재워드리고 두 끼의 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잘했습니다. 축복합니다. 박수를 한 시간 내내 찬양만 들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좋은 날, 이 축복된 날에 우리 그냥 넘어갈 수 없습니다. 옆에 계신 분에게 축복합니다. 금년 가기 전에 밥 한 끼 사겠습니다. 한번 해보시죠. 시작. 축복합니다. 금년 가기 전에 밥 한 끼 사겠습니다. 네, 사람은 가족이 살고 민족이 살고 다른 나라까지도 잘 살았습니다. 우리 세계적인 영적 지도자 김삼환 증경총회장님을 만난 우리 한국교회는 복이요, 명성교회는 더 복이요, 영광여중고는 더더욱 복일 줄로 믿습니다. 심리학자 매슬로의 이론에 의하면 내가 어디에 소속되어 있느냐 대단한 것입니다. 우리가 태극기를 보고 늘 동해물가를 부르지만은 한국에서 부르는 것하고 일본 가서 부르는 것하고 달라요. 한국에서 부르는 것하고 또 뉴욕에 가서 부르는 것은 달라. 내가 대한민국에 소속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우리 경상북도의 최고요, 세계의 최고의 영광 여자중고등학교, 정말 주 안에 소속돼 있고 예수 안에 소속돼 있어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미래가 형통하고 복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찬송가를 즐겨 부르고 복음성가를 즐겨 부르지만은 자주 부르는 노래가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영광여중고 학생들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고요한 아침 햇빛 동해에 번져 나가다가 마지막 후렴 부르자 우름차게 도민의 노래 빛내자 우리 경북 대한의 자랑, 경상북도 도민의 노래였습니다. 박수를 다른 데 가서 하면 좋은데 박수를 해주시고, 어, 제가 고향을 경상북도에 두고 있다는 것도 저에게는 얼마나 큰 고마움인지 모릅니다. 세상 살아가면서 고향 없이 세상에 돌아다니는 사람들도 얼마나 많은데 고향 땅에 왔고 저희 아내가 졸업한 영광여고에 여중에 와서 제가 이렇게 총회장이 되어서 왔는 것은 저는 구원받은 다음으로 귀한 은혜인 줄로 믿고 있습니다. 아무리 남의 일이라도 아멘 한번 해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에, 우리가 소속감의 욕구 중에서 특별히 예수 안에 있다. 예수라고 하는 것은 생명이잖아요. 성경에 보면 생명이라는 단어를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푸시케라고 하는 것이 있고, 하나는 비오스라고 하는 것이 있고, 하나는 조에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조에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 이 생명으로 옮겨진 것은 이 땅에 살지만 이미 천국 백성이 된 거예요. 육의 모습이지만 우리는 영의 삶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유한된 인생을 살아가지고 우리는 이미 영원 속에서 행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볼 때 애굽의 바로 임금님 얼마나 큰 계획으로 큰 성을 지었습니까? 비돔과 람셋이라고 하는 큰 성을 지어서 인간의 이름, 인간의 모든 것을 드러내려고 했지만은 물에 떠내려가는 그 애기 하나를 건져서 품 안에 안고 길렀던 요게벳이라고 한 어머니, 한 여성의 품 안에서 자라는 모세가 이 세상에서 얼마나 큰 일을 하게 되어집니까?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테밧이라고 하는 단어가 딱 두 번 나옵니다. 노아 방주에도 히브리어에서 테밧이라고 나오고, 모세가 건짐을 받았던 갈대상자 육십 센티미터 지푸라기입니다. 그 밑에다 역청을 칠해서 아기를 얹어 나일강에 떠내려 보냈는데, 이거를 건져와서 품에 안고 길렀던 한 여성 요게벳 때문에 세상의 아름다운 지도자, 대한민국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부르고 세계 그리스도인들이 따라가는 모세가 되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디모데를 잘 알고 있습니다. 디모데도 역시 로이스와 유니게 어머니 품속에서 자라서 얼마나 큰 세계적인 은혜의 생명길을 걷게 되어집니까? 우리는 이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갑니다. 광야를 가리켜서 미드바르라고 말합니다. 미드바르의 미자는 전치사입니다. 디바르라고 하는 것은 하늘의 음성을 듣는다. 광야 이 세상에는 하늘의 소리를 듣는 거예요. 하늘의 소리를 들어야 되는데 세상의 모든 것이 막혀있고 세상의 모든 것들이 훼방하는 시대에 우리 믿음의 학교 영광여자중고등학교 김삼환 원로 목사님께서 정말 교육의 열정을 가지시고 예수님 가르쳐 주시고 예수님 병 고치시고 예수님 섬기는 그 모든 본을 보여서 이 모든 주의 말씀을 실천하는 이 거룩한 명성학원 재단, 복되고 형통한 주님의 축복의 통로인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 전서를 보면은 굉장히 복잡한 이제 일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후서에 와서 너는 나의 자랑, 나는 너희의 자랑하는 이 말씀을 꺼내게 됩니다. 앞에 일이 복잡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모습, 약품, 그때 화이트, 즉 수정액을 가지고 다 발라놓은 거예요. 수학 선생님이 뚜껑이 열리는 거예요. 세상에 맞는 정답을 쓰든지 틀린 오답을 쓰든지. 그런데 보니까 선생님이 혼내주려고 보니까 글씨가 써 있어요. 뭐라고 써 있느냐? 긁어보세요, 긁어보세요, 긁어보세요. 이 수학 선생님이 이거 그냥 어떻게 할까 하는데 긁어보세요. 복권을 사서 긁어본 경험이 있는 선생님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동전을 꺼내가지고 긁었어요. 안에 글씨가 써 뭐라고 되어 있느냐? 꽝, 다음 기회에 이래서. 그런데 이 수학 선생님이 교회 집사님이에요. 그리고 새벽기도 빠지지 않는 분이에요. 이분이 얘를 볼 때 달리 보았어. 얘 머릿속에는 무궁무진한 응용력이 있구나. 얘를 사랑하고 돌봐줘. 믿음의 선생님 하나 잘 만났더니 얘가 그때부터 용기를 얻고 공부를 해서 우리나라 좋은 대학을 가서 지금 굉장히 믿음 안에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볼 때는 틀려먹었고 우리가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학교라고 하는 이 생명의 전당, 학교라고 하는 이 꿈의 전당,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십자가 보혈이 중심된 이 영광 여중고를 거쳐가면 여러분 영혼도 잘 되고 범사도 잘 되고 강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복잡한 그곳에 틀려먹었던 사람을 끌어안는 것을 바울은 위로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바울 서신에 보면은 똑같은 단어를 많이 쓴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위로라고 하는 말을 앞장 일 장에 보면은 일 장 삼 절에서 십일 장까지의 위로라고 하는 단어를 열 번을 씁니다.